지난주에 이어서 본계시, 요한계시록의 본계시 대접재앙에 대해서 공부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첫째 시간인데요. 이 대접재앙에 대해서 공부를 저도 조금씩 읽어보면서 월 목사님의 예전에 주신 요한계시록 십육 장 일곱 대접재앙에 대한 말씀도 좀 읽어보면서, 아, 이 요한계시록을 우리가 공부할 때 임하는 자세가 마지막 때 언제 어, 무슨 일이 있을 것인가, 어, 제가 계속 이번에 공부하면서 얘기한 건데요. 징조는 무엇인가, 어, 언제인가, 그런 궁금증으로 시작을 해요. 근데 중요한 건 그게 아니라 지금 현재 나의 요한계시록에 살고 있는, 또 마지막 때에 살고 있는 나의 믿음에 대해서 더 중요하게 요한계시록은 집중적으로 그 문제를 놓고 어, 말씀하시는 내용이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전체적으로 특히 일곱 대자, 대접재앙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하시는 말씀은 인내해라, 인내하라 라는 말씀이에요. 인내하라. 지금 펼쳐져 있는 성경 구절이 야고보서거든요. 야고보서 오 장 칠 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칠 절부터 보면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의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어, 길이 참으라라고 말씀하시면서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길이 참으라 하신 이유가 참기가 힘, 힘든 세상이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길이 참으라라고 어, 계속 말씀하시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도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도 어, 견디라는 거예요. 미혹하는 자가 와서 내가 뭐 재림주다, 뭐 다른 사상과 다른 철학과 다른 신학으로 우리를 미혹하더라도 믿음을 지켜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나팔재앙을 통해서 봤을 때도 어, 믿지 않는 자, 인맞지 않은 자, 믿음을 놓친 자들이에요. 믿음을 놓치고 다른 걸 붙들거나 믿는다고 하면서 다른 거를 혼합시킨 그런 자들이 당하는 고난이 일곱 나팔 재앙이었거든요. 근데 대접 재앙은 더 무시무시한 재앙들이죠. 그런데 겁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견디라는 거예요. 팔 절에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시니라, 가까우니라. 구 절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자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이건 서로 원망하지 않고 어, 광야 생활을 보면서도 배웠지만 한, 서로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죄. 십 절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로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을 삼으라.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는 자시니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다 그랬어요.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자니라. 어, 욥의 인내, 욥처럼까지도 인내, 인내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생각해 보면요, 욥은 표면적으로, 어, 육신적으로 어, 본인의 아픔과 어, 병, 병이죠. 어, 자녀를 잃는 슬픔과 아내를 잃는 괴로움과 친구들이 자기를 이해해주지 못하고 오히려 어, 대적하는 그런 어려움도 있었고, 그런데 그것, 그 육신의 괴로움보다도 마음의 괴로움, 영적으로 딜레마, 내가 진짜 하나님 앞에 저주를 받고 있는 건가, 제대로 내가 믿지 못해가지고 어, 내가 이렇게 벌을 받고 있는 건가, 그런 딜레마 같은 그런, 그게 더 괴로웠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확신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믿음의 확신이 없으면요, 모든 일에 만사에 불안한 게 있어요. 언젠가는 돌아설 수 있다는 그 가능성 때문에 안정적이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인내하기가 끝까지 견디기가 힘들다는 거죠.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 말씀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 말씀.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우리가 잘 아는 밭의 비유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주신 어, 좋은 씨가 떨어졌는데 여러 가지 다른 밭. 에, 그런 어, 좋은 땅이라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 그러니까 말씀을 순종하고 받아들이는 마음이지만 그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그 마음이 어, 좋은 땅이라는 것이죠. 또 히브리서 십이 장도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말씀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이러므로 우리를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치 않기 위하여 죄인들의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들을, 일을 참으신 자를 생각하라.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치 아니하고. 그러니까 필요 없는 거에 낙심하지 말라는 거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죄와 싸운다, 싸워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대적이 누구인지를 바르게 알고 끝까지 싸워서 이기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사 절 오 절 말씀도 제가 읽어드릴게요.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요란한 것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과 이 모든 일들이 당, 일들을 당해도 우리는 로마서 사도 바울이 로마서 오 장 삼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어, 환난 중에도 즐거워할 수 있는, 왜냐하면 목적이 있고 목표가 있기 때문에 환난의 이유를 알기 때문에 즐거워하면서 어, 환난은 인내를 낳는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견딤과 인내의 끝에는 반드시 기쁨이 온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 그 기쁨이 무엇인가? 하나님과, 그리고 이 내용을 생각해 보면서 몇 가지가, 몇 가지를 나열을 하는데, 이것을 보면서 우리가 죽어서 천국에 갔을 때 또는 마지막 환난 후에 심판 후에 하늘나라 갔을 때만 이루어질 것이 아니라, 요한계시록 공부하면서 우리가 늘 생각하는 것처럼 지금 내가 이런 축복을 받기를 원한다. 그런 목적으로, 그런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기쁨을 찾기를 원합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마찬가지로. 어, 첫째는 하나님과 직접 대면하면서 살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천국에, 이 땅에서도 천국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은 이 땅에서 이 괴로운 인생길에서도 하나님과 대면하고 살 수 있는 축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천사들이 수종을, 천국에서는 천사들이 성도를 수종드는 장소라고 말씀하셨어요. 천국에서 선, 천사들이 수종드는다는 것은 천사들이 도와준다는 거죠. 우리가 필요한 것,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등등 천사를 통해서 하신다는 거예요. 그것을 천국에서만이 아니라 이 땅에서도 우리를 지금 지켜주시고 사고가 날 수도 있는 상황이지만 몸이 아플 수 있는 상황이지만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나도 모르게 지켜주신다는 그런, 예전에 한번 책을 읽었는데요. 그런 책이 있더라고요. 나도 모르게 일어났던 일들을 천국에 가서 깨닫는 그런 내용을 쓴 거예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운전하다가 확 옆에 틀었는데 그러고선 아 그러고선 갔어요. 근데 나는 몰랐는데 천국에 가서 보니까 그것 때문에 사고를 입어서 죽은 사람이 있었다는 거. 나도 모르게 나, 내가, 내가 의도치는 않았지만 나의 실수로 나의 욱하는 그것 때문에 어, 다친 사람들, 상처 입은 사람들이 쭉 줄 서 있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또 나도 모르게 감사를 하고 또 믿, 믿었는데 어, 그것 때문에 예수님을 믿게 되고 구원받은 사람들이 있고, 또 나도 모르게 어, 죽을 고비였는데 천사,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주셔서 보호해 주셔가지고 내가 살았다는 거. 어, 하늘나라 갈 때까지는 모르는 일들이었다는 거죠. 영적인, 영적으로 일어나는 일이고 하나님께서 나도 모르게 역사하시는 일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걸 생각하면서 어, 천, 천국의 천사들이 지금 이 땅에 사는 나를 둘러 보호하면서 수종드는 역사도 있구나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천국은 성도가 하나님께로부터 생명의 면류관을 받는 곳이기 때문에 기쁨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상을 주시는 분이라고 요한기, 아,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말씀하고 있죠. 아, 디모데전서 사 장 팔 절에도 사도 바울은 이제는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다. 그냥 세상 생각으로 그냥 면류관, 그냥 보석이 박힌 머리에 얹는 그 관, 그게 아니라 진정한 기쁨, 진정한 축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영생을 주시고 하늘의 기쁨을 주신다는 것. 이 땅에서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또 천국에 앞서간 성도들을 만날 수 있는 것. 죄가 다시는 나를 결박시키지 않는 곳.
사랑이 백 퍼센트 있는 곳. 이게 부, 이 땅에서는 불가능이라고 생각이 되는 일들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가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또 찬송이 계속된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려움 속에서 어, 늘 느끼는 거지만 어, 메말라요. 내가 마음이 어렵거나 어, 어두워지거나 그러면은요, 감정도 메마르고 어, 감사가 메마르고 찬송이 메마릅니다. 근데 거기에 억지로라도 찬송을 틀어놓던지 어, 내 마음에 찬송을 부르면요, 이게 회복에, 회복되는 그 속도가 빨라지는 것 같아요. 찬양은 진짜 보이지 않는 파워와 능력이 있다는 것. 그래서 천국은 찬송이 있다는 것이 감사가 넘치기 때문에 찬송이 끊이지 않는 그런 곳이다. 찬송을, 찬양을 계속 틀어놓으면은 야채 같은 것도 더 풍성하게 건강하게 자란다 그러잖아요. 이게 진짜 실험을 해봐서 진짜 우리 눈으로 본 내용들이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도 우리 자신들도 찬송 가운데 살면은 진짜 어둠도 물러갈 수 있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런 곳이 천국이라는 거예요. 천국은 이제까지 알지 못했던 것, 깨닫지 못했던 것도 전부 깨닫게 해주시는 역사. 그게 다시 말하지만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나 어, 나팔재앙이나 대접재앙에 심판을 받는 자들은 누구인가? 짐승의 표를 받은 자예요. 그 신앙을 지키지 못하고 인내하지 못한 자들, 끝까지 믿음을 지키지 못한 자들, 십 계명, 일 계명과 이 계명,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그거를 지키지 못한 자들이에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옆으로는 다른 신들을, 다른 우상들을, 다른 의지할 것들을 다 이렇게 쌓아놓은 사람들. 민, 크리스찬이라고, 자칭 크리스찬이라고 하지만 그렇게 한 사람들, 그, 그것들을 통해서 어둠이 내 속으로 들어온다는 것이죠. 내 삶을 무너뜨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불신하게 되고 결국에는 믿음을 잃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좀 더 자세하게 이제 일곱 대접 재앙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데요. 오늘은 전부 다는 못하고요. 일단 요한계시록 십육 장 한 절씩 읽어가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 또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더니. 그래서 일곱 대접의 재앙이에요.
재앙의 집행명령, 성전에서 나오는 큰 음성이에요. 우리가 어, 일곱 나팔 재앙에서도 그랬지만 어, 성전, 제단에서 나오는 음성을 통해서 지금 이 재앙들이, 심판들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칠 장, 일곱 인의 내용을 볼 때 다섯째 인을 통해 인에 그 순교당한 그 영혼들이 탄원을 하잖아요. 그거에 대한 응답이라는 거예요. 피값을 치러주시는 그 과정 속에서 믿음의 사람들이 더 생기고 또 어, 심판을 받아야 될 자들이 나눠지는 역사. 창세기 일 장에 창조도 나누는 역사, 분리의 역사라면은 이 요한계시록의 심판도 분리의 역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곱 대접재앙에 대한 계시는 큰 것들을 증거하고 있다. 큰 태움, 태움, 큰 강 유브라데, 큰 날, 큰 성 바벨론, 큰 우박 등등 큰 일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디에 쏟아지느냐? 땅에 쏟아집니다. 땅에. 땅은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인 악의, 악의 영역, 용과 짐승과 거짓 선지자들이 하늘에서 쫓겨나서 활동하는 무대가 땅이에요. 그 땅을 바벨론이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쏟아지는, 계속 말씀드렸지만 하늘, 땅, 바다의 영적인 레벨이 있다. 근데 하늘에 거하지 못하는 자들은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이 절의 말씀에 하늘과 거기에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랬어요. 그러나 땅과 바다에 거하는 자들에게는 화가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화가 이제 나팔재앙을 통해서도 또 이 대접재앙을 통해서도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첫째로 첫째 대접재앙 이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첫째가 가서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악하고 독한 헌데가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나더라. 땅에 쏟아지는데 그 대상은 첫째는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 그 다음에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이래요. 땅에 거하는 자들로서 짐승의 표를 받은 자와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 출애굽기부터 창세기부터 어, 출애굽기 쭉 이어오는 이 구속 역사에 가장 하나님이 싫어하는 두 가지 죄악이 우상숭배와 물론 영적도 있지만 간음이에요. 영육간의 간음. 사단이 가장 유용하게 사용하는 무기죠. 영적 무기가 이 두 가지입니다. 그리고 내용은 악하고 독한 헌데, 곧 화농과 염증이 계속되는 쓰라림의 병. 썩어가는 병이에요. 영육간에 썩어가는 거다. 출애굽 운동을 방해하던 애굽과 바로를 징치하는데도 사용하셨습니다.
그리고 신명기 이십팔 장 십육 절, 십칠 절, 그 다음에 삼십오 절에 해당하는 저주, 곧 언약대로의 심판을 거행하시는 거예요. 두 번째 대접은 둘째가 그 대접을 바다에 쏟음에 바다가 곧 죽은 자의 피같이 되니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더라. 아까는 땅이었고 이젠 바다예요. 대상이 바다예요. 바다는 열국을 상징하죠. 붉은 용의 사상, 음녀가 앉은 바다라, 바다라 그랬어요. 요한계시록 십칠 장에. 그래서 각 나라와 백성과 방언이라 그랬어요. 그리고 음란의 물, 음란의 물에 빠진 자는 하나님의 심판을 면치 못한다. 그래서 아까 땅에 있는 자들, 우상숭배의 죄죠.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 이 바다에 있는 자들, 음란의 죄예요. 하나님은 음란을 심각하게 다스리는 것을 우리가 성경 전체적으로 성, 구속 역사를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다가 피로 변함은 바다 안에 생물이 몰사하는 것이다. 바다 안에 생물이 다 피를 흘리기 때문에 피로 변한다라고 볼 수도 있고, 바다가 죽은 자의 피, 썩은 피, 검은 피, 영원한 소망이 없는 피와 같이 된다는 거. 그러면은 아, 아무래도 바닷물은 먹질 못하지만 이 사용할 수 없는 에, 냄새들 생각해 보세요. 여러 가지로 이게 영적인 의미이지만 수많은 죽은 자들로 말미암아 악한 냄새가 진동하며 그 피로 말미암아 붉게 물들게 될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둘째 나팔재앙 때처럼 둘째 대접재앙도 바다에 가해져 생물을 죽게 만드는 거죠. 우리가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생각해 보겠지만 나팔재앙과 대접재앙은 많이 비슷해요. 순서마저도 비슷해요. 대상과 이루어지는 장소까지도 비슷해요. 그렇다면은 그 의미는 무엇인가? 그러나 대접재앙이 나팔재앙과 다른 점은 제한적인 성격을 띠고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대상에 그 심판이 미친다는 거예요. 나팔재앙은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이었잖아요. 제한적인 성격을 띠고 있어요. 근데 대접재앙은 모든 대상에게 그 심판이 미친다는 거죠. 바다의 진노의 대접이 쏟아지는 이유는 바다에서 짐승이 나왔기 때문에, 짐승의 출처예요. 짐승의 본부라는 것이죠. 거기서 짐승이 나왔기 때문에. 근데 그 바다에서 행해지는 것은 음란의 일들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셋째 대접재앙. 셋째가 그 대접을 강과 물 근원에 쏟음에 피가 되더라. 내가 들으니 물을 차지한 천사가 가로되 전에도 계셨고 시방도 계신 거룩하신 이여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저희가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저희로 피를 마시게 하신 것이 합당하나이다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제단이 말하기를 그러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심판하시는 것이 참되시고 의로우시도다 하더라. 강과 물 근원은 샘물이고 단물이에요. 바닷물은 우리가 먹을 수 없는, 마실 수 없는 물이지만 강과 물은 샘물이고 단물이기 때문에 생활과 우리 생명의 근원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모든 것이 피로 변하고 만다는 거예요. 이것은 목마름의 재앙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도 외치셨지만 그 고통은 바로 지옥의 고통이에요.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에 지으시, 지으신 십자가에서 내가 목마르다, 이 지옥의 불을 느끼시는 그런 죄, 죄의 결과, 죄, 죄, 죄악 때문에 당한, 우리가 당해야 되는 그 심판을 겪으시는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음성. 근데 십자가 달리시기 전에는 줄곧 그랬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포, 물을 포도주로 변하게 하시고 내가 주는 물을 마시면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나를 내 말, 내가 하는 말을 믿으면은 너의 배에서 생명수가 흘러나게 해, 해주겠다라고 말씀하신 그분. 그런데 그 축복이 싹, 축복을 싹 걷어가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강과 물 근원이 다 말라버리고 피로 변하는 거예요. 그러나 성도는 그 말씀을 끝까지 지키는 자에게는 이 감추었던 만나, 또 그 샘물, 영원한 샘물을 허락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에도 그렇고 칠 절에 또 내가 들으니 제단이 말하기를 그러하다. 또 주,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심판하시는 것이 참되시고 의로우시도다 그랬어요. 그 이유는 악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리게 한 죄악의 결과라고 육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순교자들도 이런 심판이 당연하다고 지금 방금 칠 절에서 읽었죠. 오 절에는 내가 들으니 물을 차지한 천사가 가로되 전에도 계셨고 시방도 계신 거룩하신 이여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그랬어요. 어떤 느낌이냐면요, 너무너무 지저분한 집이나 그런 곳을 이제 빗자루로 싹 쓸어요.
그 다음에 물걸레로 쫙 닦아요. 그 옆에서 보던 사람들이 아우 너무 지저분해서 답답했었는데 아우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주시니 씻어주니 너무 고맙습니다. 그런 거나 마찬가지예요. 영적으로 이 사단의 역사가 너무 문란하게 만들고 너무 더럽게 만들어 놓은 것을 하나님의 심판은 그 죄를 씻어버리는 것이, 죄, 죄악된 것들을 다 심판하는 것이 이게 의로우신, 의로우신 일이다라고 찬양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주에 또 이어서 네 번째 대접재앙부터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어, 이 대접재앙을 보면서 마지막 때 일어난 일들이에요. 그렇지만 지금도 우리에게 경고하시는 말씀이다라는 것. 우리는 이런 재앙을 피하려고 하는 것뿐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라 하면서 우리는 믿음을 얼마나 지키는 생활을 하고 있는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나는 무엇을 했는가. 우리가 돈을 지키기 위해서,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많은 일들을 하죠. 오늘도 여기, 여기 교회 오면서 새벽이잖아요. 오면서 어, 이 교회 앞에 공원에 이렇게 걸어오면서 보니까 공원이 가득 찼어요. 다들 참 운동도 여러 가지를 하더라고요. 아, 그러면서 아, 살고 싶은, 건강해지고 싶은 의욕이 대단하구나. 이걸 지키기 위한. 근데 이제 저는 이 공부를 생각하면서 왔기 때문에 그럼 나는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건강을 위해서는 매일매일 이렇게 운동을 하는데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매일매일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가. 근데 그것도 안 하면서 어, 믿음이 흔들리거나 힘들어지면요, 내가 잘못한 거, 내가 매일매일 하지 못했구나라는 것보다는 왜 이럴까 궁금증을, 어, 그래서 원망하게 되고 그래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잃어버린다는 것입니다. 믿음을 끝까지 지키되 믿는 것을 놔두고 옆에 다른 걸 붙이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믿을 수 있는 우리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요한계시록을 보면서 미래의 일이 아니라 오늘 내 속에 믿음을 지켰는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믿음마저도 실은 저희 자신이 지킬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간절히 바라고 나오니 성령의 역사로 저희들의 믿음을 지켜주시고 저희들의 마음속이나 삶 속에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가기 원하는 그런 마음, 감사로 찬양 드릴 수 있는 마음, 어렵고 힘들지만 끝까지 인내하고 견딜 수 있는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고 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